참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또 짧은 것 같기도 해요.
벌써 8개월이나 지났다라는 사실이 잘 실감이 나지 않는 것 같고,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바로 발대식인데요. 6명이 모였던 그 첫 순간, 그리고 회식으로 처음으로 양꼬치를 먹으러 갔었는데 그때 다 같이 자기소개를 하고 친해졌던 기억, 처음의 기억이 가장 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한화는 원래는 그냥 주황색 기업 이게 전부였는데 한화 영보드를 하면서 한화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구체적으로 알다 보니까
뭔가 한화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게 돼서 좋았고,
한화 계열사들이 어떠한 사업들을 하고 있고 어떠한 비전을 통해서 가치를 창출하고자 하는지를 많이 알게 되었는데요.
에너지, 우주, 오션 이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게 되어서 정말 귀한 경험이었고,
한화 큐셀 그리고 한화그룹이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내가 나중에 진로를 선택할 때 어떤 길을 가는 게 좋을지 알려주는 좋은 역할이 되어줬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모든 순간이 단 한 번도 진짜 만족스럽지 않았던 순간이 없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좋았던 기억을 꼽자면 현직자분들을 초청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고 특강을 받았던 그 기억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브랜드 전략이라든지 홍보 전략을 조금이라도 엿볼 수 있는 기회이고 참여를 해볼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요.
미션뿐만 아니라 뭐 불꽃놀이라든지 아니면 LCK 한화생명 e스포츠 경기를 보러 갔을 때 다 같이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서 인생 살면서 이렇게 한 기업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라는 대한 질문에 답을 얻었던 것 같아요.
영보드 대외활동 쉽지 않습니다. <laughs> 근데 쉽지 않은 만큼 얻어가는 게 너무 많다고 느껴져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은 정말 도움을 100% 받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이렇게 지원을 잘 해주는 대외활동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지원들 잘 해주셔가지고 좀 쾌적하게 활동 잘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그 대학생의 신분에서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해낸다는 게 사실 그런 기회가 많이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영보드 팀들에게 있어서 저희가 피드백을 받기도 하는데 다른 관점에서도 많은 아이디어를 얻는 것 같아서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영버즈인 안세호 차장님, 그리고 변선영 과장님, 송홍기 대리님.
눈빛에서 꿀이 떨어져가지고 정말 저희를 자녀 보는 것처럼 봐주시고 저희가 성장하기를 바라시는 게 느껴져서 마음이 정말 따뜻했습니다.
매번 밥 먹을 때마다 괜찮은지 뭐 어려운 건 없는지라고 매번 물어봐 주시는 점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어떤 대외 활동들보다도 담당자님께서 진심 어리게 피드백 해주시고 또 운영상에 있어서도 차질 없도록 다 지원을 해주셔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도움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저희가 그분들 덕분에 성장한 걸 보면서 또 그분들이 또 기뻐해 주셨다는 거에 되게 서로 감동을 받고 가는 관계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실무진 분들이랑 많이 가까워진 대외 활동은 개인적으로 한화 영보드가 정말 유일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저희를 대외활동 참가자가 아니라 진짜 가족처럼 대해주신 것 같아서 그게 너무 따뜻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8개월 동안 다양한 미션 하면서 저는 저희 조원들한테 정말 큰 힘을 얻고 또 배워가는 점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팀원들이 있어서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고 미션의 결과에 상관없이 열심히 한 저희 팀원분들 모두가 정말 최고라고 생각하고 다들 너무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이쪽 분야에 정말 모르는 게 많아서 항상 뚝딱대고 막 물어볼 때도 다 알려주고 되게 기다려줬던 우리 조원들 항상 너무 고마웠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팀원들도 너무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인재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가지고 인사이트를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모두 모두 너무 수고 많으셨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지치지 않고 잘 달려준 우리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함께 해준 다른 팀원분들까지도 정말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들이 너무 열정적이셔서 아, 나도 열심히 <laughs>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자주 했습니다. 정말 멋진 분들이랑 같이 이 활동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2023년을 추억했을 때 한화 영보드가 떠오를 것 같습니다.
지원서를 썼던 3월부터 여러 차례 미션을 했던 그 날들을 걸쳐서 지금에 왔고
이렇게 마치고 보니까 정말 그 회의나 저희가 노력했던 것들이 헛되지 않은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하고 영보드 활동은 다시 돌아봐도 후회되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한화 영보드,
화양영화 메리 크리스마스!
한화 영보드
영진스 사랑해요.
한화 영보드 한호흡 감사합니다.